여러분 안녕하세요. to 부정사, 동명사, 분사를 하기 전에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게 있죠. 걔네들 이름이 뭐냐면 준동사라고 하는 거예요. 선생님, 준동사가 뭐예요? 예, 동사는 동사의 역할은 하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뭐 주어를 서술해 준다거나 그러진 않습니다. 그런데 뭐라고요? 동사의 성격은 갖고 있습니다. 예, 동사의 성격은 갖고 있고요. 뭐 백 퍼센트는 다 갖고 있는 거 아니고 한 구십 퍼센트? 네, 세모로 할까요? 어쨌든 준동사가 하는 역할이 뭘까요? 한국말에도 사실은 준동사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어, 나는 살아요. 나는 살아요. 나는 살아요. 여러분 뭐 좋아해요? 먹는 거 좋아하죠? 네. 나는 삽니다. 뭐라고요? 먹기 위해서. 그 여기 넣어도 되잖아요. 나는 먹기 위해서 살아요. 그럼 영어로 치면 I live라고 했어요. 그럼 또 eat을 쓸 수 있나요? 뭐 맛있는 음식을 먹기 위해서? Delicious food. 자, 나는 맛있는 음식을 먹기 위해서 살아요. 동사 두 개 못 쓰잖아요. 그러면 야의 형태, it의 형태를 바꿔줘야 되잖아요. 어떻게 바꾸면 되죠? to를 달면 되죠. 어? 쌤, eating은 안 돼요? 어, 이 live 하기 위해서는 안 됩니다. 그때는 안 되고요. 하기 위해서라는 뜻은 없어요. ing가. 오케이? 예, 그래서 어, 쌤, eat는 안 돼요? 과거분사? 예, 얘도 안 되죠. 뭐 수동의 뜻이기 때문에. 자, 그러면 일단 to 부정사가 되는데요. 해석은 어떻게 한다고요? 나는 밥을 먹기 위해서 살아요. 뭐 이런 것도 있잖아요. 먹기 위해서 산단 말고. 음, 이거는 하는 역할이 부사의 역할인 것 같아요. 그냥 먹는 것은 밑에 적을게요. 또 뭐 필기하기 힘드신다는 분이 있어서. 먹는 것은 나의 행복이에요. 네, 먹는다. Eat. 위에 똑같이 할까요? Delicious food요. 네, 맛있는 음식을 먹는 것은 뭐라고요? 나의 행복이. 어떻게 할까요? 여기 동사 한 개 더 들어가야 되잖아요. 어떤 동사 들어갈까요? 뭐, 뭐, 이다는 동사가 뭐가 들어가면 되죠? 예, is가 들어가면 되죠. 네, 맛있는 음식을 먹는 것은 나의 행복이야. 이렇게 쓰면 문장이 맞나요? 또 틀렸죠. 왜냐하면 여기도 동사, 여기도 동사죠. 그래서 얘 형태를 바꿔줘야 되죠. 어떻게 바꿔줄까요? 예, ing를 붙이시거나. 이건 to 부정사 될까요? To eat delicious. 네, 둘 다 됩니다. 얘는. Eat는 안 되고요. 네, 과거분사. 됐어요?
어, 뭐 이런 거 말고도 지금 이거 먹는 것 주어로 쓰였으니까요. 먹는 것 이렇게 하면 명사로 쓰인 거예요. 오케이? 예. 근데 이런 문장도 있을 수 있지 않나요? 나는 없대. 먹을 음식이 없어요, 지금. 어떻게 영작할까요? I have. 음식이 없으니까 no food 하면 됩니다. 그 다음에 어떻게 해요? 역시 to eat. 먹을 음식이. eating은 못 꾸며주죠. to 부정사가 명사적, 형용사적, 부사적 용법이 있거든요. 그래서 얘는 먹을 이렇게 하면 하는 역할이 뭐라고요? 형용사의 역할을 합니다. 자, 이렇게 한국말도 모양이 바뀌어서 부사의 역할, 명사 역할, 형용사, 그러니까 명사, 형용사, 부사 역할을 했잖아요. 그게 똑같이 영어에도 있거든요. 그 중에 제일 마, 준동사가 어떤 게 있냐면, 아까도 제가 맨 처음에 설명했지만, 부정사, ing 붙이는 동명사, 분사 이 세 개가 있습니다. 이 세 개를 한 개 한 개씩 설명을 해줄 거예요. 설명을 자세히 설명하면서 여러분들한테 이 준동사가 어떻게 쓰이는지 설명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